히트. 야, 씨알이
안 버려야 되는데.
작은 녀석이 한 마리 남아요. 작은 씨알이. 좋다 좋다. 아, 그래도 좋다 좋다. 우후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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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작지도 않네요, 씨알이. 비실비실해서 작은 줄 알았더니 작지도 않아요. 우후, 좋아요 좋아. 한 마리. 아싸. 위에 바늘, 위에 바늘 열두 시에 먹었어요. 좋다 좋다. 잘가, 안녕. 사자에서 만나자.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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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힘을 써요, 힘을 써. 이 녀석 힘 써요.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어허, 좋아. 아, 씨알도 조그만 녀석이 힘을 쓰고 있어. 에이, 씨알도 크지도 않은 녀석이 힘을 쓰고 있어요. 씨알도 안 커요. 이런 녀석이 힘을 쓰고 있어요. 음, 위에 바늘 열두 시입니다, 이 녀석은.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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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허, 딱 좋은 사이즈. 딱 좋은 사이즈가 대굴대굴대굴 수면 위에서 굴러옵니다. 딱 좋은 사이즈가. 아, 이 녀석 살짝 걸렸다. 야야야야. 아, 너무 살짝 걸렸어. 근데도 힘을 되게 쓰네. 하긴 살짝 걸린 거하고는 상관없겠지. 힘 쓰는 거하고는. 아, 이제 제대로 걸렸어 또. 한번 도망가다가 또 제대로 걸렸어. 한번 도망가다가 제대로 걸렸어. 저, 야야야. 아, 이 또 물속으로. 아, 내 손물 속으로 들어가면 어떡해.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성깔 되게 부립니다, 이 녀석. 야, 오랜만에 손으로 한번 잡아봤다. 성깔 되게 부려요. 성깔 부려, 이 녀석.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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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그냥 와, 그냥. 그냥 와요, 그냥. 그냥 와. 오호, 어느 쪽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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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방향을 잘 보고 와야지. 이쪽, 이쪽. 방향을 잘 보고 와야 돼. 위에 바늘 열두 시에, 위에 바늘에 열두 시. 안녕하세요, 튜브찌. 오늘 또 낚시합니다. 아, 오늘 먹이밥부터 또 만들어야죠. 화면 오늘 잘 보이게 화면을 가까이 놨습니다. 먹이밥 만듭니다. 오늘 낚시하면서 먹이밥을 계속 화면에 담을 거예요. 먹이밥 쓰는 모습까지. 떡밥 그래도 깨끗이 닦아야 되는데 이 글루텐이 묻었고 잘 안 닦여요. 그냥 합니다, 여기다가.
떡밥은 오늘 또 양은 어, 총량 이백 씨씨만 할 거예요. 포테이토 대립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글루텐, 글루텐 한 컵. 잘 섞어서요. 골고루 잘 섞어서 여기다가 물을 세 컵 부을 거예요. 하나, 둘, 세 컵. 그러면 잘 저어줘야죠. 또 세 컵을 부었으면 잘 저어줘야죠. 빠르게. 여기 스톱. 그대로 스톱입니다. 또 만지면 안 돼요. 그대로 스톱해 두고요. 여기서 그대로 바늘에 떼어서 달 겁니다. 지금 여기 물이 세 컵 들어가면 약간 됩니다. 약간 된 밥을 쓰기 위해서 물을 세 컵만 넣는 거예요. 왜 된 밥을 오늘 사용을 할 거냐 하면 먹이를 작게 달아야 되기 때문에 된 밥을 사용을 합니다. 물론 무른밥도 작게 달 수 있지만 무른밥 작게 다는 거 하고 된밥을 작게 다는 거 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된밥을 작게 달면 어, 물 속에 들어가서 바닥에 안착되면서 견디는 힘이 무른밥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 된밥이 오래 견딥니다. 더 시간이 더 깁니다. 타이머가 더 길어요. 된밥이. 된밥을 작게 다는 거하고 무른밥을 작게 다는 거하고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차이는 많이 납니다. 그래서 작게 쓰는 밥은 될 수 있으면 된밥으로 써도 작은 밥은 먹이가 흡입을 했을 때, 고기가 흡입을 했을 때 뱉으려는 확률이 줄어들지만 어, 큰 밥은 먹이를 흡입했을 때 뱉으려고 하는 욕구가 더 붕어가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밥보다는 작은 밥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이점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령 밥이 된 밥이라도 작으면 잘 안 뱉습니다. 근데 무르고 큰 밥은 잘 안 먹을 수 있지만 어, 작고 단단한 밥은 더 잘 먹어주는 걸 튜브찌는 매번 낚시를 하면 느끼기 때문에 항상 조금 되면서 작은 밥을 튜브찌는 선호를 합니다. 오늘 또 역시 작은 밥, 된 밥으로 낚시를 할 거예요.
바늘은 칠 호 바늘입니다. 목줄은 영 점 육 호, 영 점 육 호 칠 호 바늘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목줄 길이가 어, 짧은 바늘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긴 바늘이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단차가 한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나 칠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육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단차가. 그리고 편납량, 자, 이렇게 주편납, 부편납 이렇게 분할을 했고요. 찌는 고부력입니다. 지금 편납 양이 상당히 많죠. 제 손톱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고부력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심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낚싯대는 십오 척이고요. 투척합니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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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한 마리 나와요. 대굴대굴, 대굴대굴. 아싸, 한 마리 나오고 있어요. 뭐야, 저. 야, 야, 가만히 있어, 얌전히. 얌전히 있어, 얌전히. 아싸. 한 마리, 한 마리. 아랫바늘에 열두 시. 오, 주둥이가 조금 이상하다, 이 녀석. 또 입질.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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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다 따로 넣기가 바쁘게 입질합니다, 지금. 좋아요, 좋아. 아, 오호. 한 마리 나오고 있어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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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싸. 좋아요, 좋아. 네, 한 마리 나왔어요. 오, 아랫바늘 열두 시. 음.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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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오, 오, 힘 좀 써요, 이 녀석은. 힘 좀 씁니다. 아하, 자, 씨알이 조금 된다고 힘 좀 써요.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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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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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뭐야, 이 녀석은. 사고요, 사고. 아, 사고로 나와요. 내려가다가 건드림이 있어서 챔질했는데 사고입니다.
에이, 반치. 사고로 나와, 사고. 반치, 반치, 사고. 지느러미, 지느러미 사고. 히트, 저, 태, 저, 태, 저, 태, 저. 오, 야, 오, 이 녀석 힘 세. 힘 잘 씁니다. 그렇게 별로 씨알 큰 씨알은 아닌데 힘을 써요. 자, 그냥 와. 그냥 와요, 그냥. 어, 아랫바늘이 열두 시. 야, 이 토종인 줄 아냐? 털지 마, 털지 마. 아랫바늘이 열. 아, 목내리면 안 되는데. 아, 마름줄기가 걸려서 올라와요. 목내림이 안 돼서 보니까 마름이 거기가 더 있네요. 마름이. 마름이 걸려서 올라오네. 마름 뿌리. 이제 좀 이대로 물에 띄워주면 또 살죠. 살려줘야죠. 마름도 살려줘야죠. 아, 잘 살아. 안녕. 마름, 너 몇 미터까지 크냐? 히트, 저, 태, 저, 태, 저, 태, 저, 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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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좋아, 힘 좋아. 아, 힘 좋아요. 힘 좋아요. 야, 어디로, 어디로, 이쪽, 이쪽, 이쪽. 다시 도망가고 있어. 이쪽, 이쪽. 이쪽이야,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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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그렇지. 이쪽으로 와야지. 어디로 도망가봐야 네가 어디 간다고. 도망 못 가, 너는. 튜브찌한테 한번 걸리면 도망 못 가요. 위에 바늘, 위에 바늘이 열두 시에. 좋다, 좋다. 빨리 살려줘? 알았어. 어차피 살려줘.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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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아, 야, 야, 오, 이 녀석 힘을 쓰는데? 힘 좀 쓰고 있어요, 이 녀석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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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좋아, 힘이 좋아. 힘이 장사. 장사가 한 마리 나오나 봐요. 힘이 좋아요, 힘이 장사. 아싸. 야, 그만 가. 이쪽으로 와, 이제. 이쪽으로 와. 튜브찌 여기 있다. 튜브찌 여기 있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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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항복. 야, 아랫바늘에 열두 시. 좋아요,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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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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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야, 좋아. 이 기다렸다가는 전혀 안 놓습니다, 지금. 목내림 끝난 과 동시에 입질 못 받으면 끝이에요, 끝. 야, 씨알도 크지도 않은 녀석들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낚시가 엄청 힘든 낚시입니다, 지금. 아, 이 녀석들이 너무 약았어요. 씨알도 크지도 않으면서 너무 약아, 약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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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아, 그래도 한 마리씩 나오니까 튜브찌가 일단 붕어를 이겨먹은 거잖아요. 그게 재밌어요. 이겨먹으니까. 붕어한테 지면 약오릅니다. 이겨먹어야 돼, 붕어를. 아싸. 한 마리 예쁜 녀석. 위에 바늘에 열두 시요. 예쁜 녀석 한 마리. 이겨먹었어요. 튜브찌 오늘. 지금 이 녀석도 붕어한테 진, 튜브찌한테 진 거야, 그냥. 야, 어렵습니다. 어려워. 먹이밥이 조금만 커도 입질을 못 받아요. 왜 그러냐면 목내림 끝난 과 동시에 입질을 받아야 되잖아요, 지금. 먹이밥 조금만 커도 붕어 입속으로 못 들어가요. 붕어 주둥이가 지금 작습니다. 작아. 그래서 작은 밥이 아니면 안 돼요. 사이즈가 큰 녀석들 같으면 입이 크니까, 주둥이가 크니까 괜찮은데, 지금 이것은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주둥이가 작기 때문에 작은 먹이가 아니면 입질 못 받습니다. 그리고 목내리 끝난 과 동시에 또 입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쉬운 낚시는 아닙니다. 어려운 낚시입니다, 지금.
근데 안 된다고 아무것도 내가 바꿔주지 않으면 계속 안 됩니다. 그러면 바꿔줘야지. 내가 뭘 바꾸던가 바꿔줘야지. 튜브찌는 먹이를 바꿨습니다. 먹이를 집어제를 섞었잖아요. 안 되니까 집어제를 섞어서 조금 되게 템밥을 만들었고, 또 거기에 먹이까지 작게 달고, 그러니까 입질 받는 거예요. 이게 기다려서 지금 투척을 한 거도 목내림이 끝난 후에 단 일 초, 이 초, 삼 초 그동안에 입질 못 받으면 끝입니다. 더 이상 기다리는 건 의미 없습니다. 지금 안, 안 먹으니까요. 입질이 아예 없으니까요. 그리고 먹이를 작게 달기 때문에 목내림이 끝나고 삼 초가 지나버리면 밥이 없어지죠. 바늘에서 풀어져 버리죠. 그래서 또 바로 빼내야 됩니다. 그래서 목내림이 끝나는 그 순간을 주시를 하고 있다가 거기에 챔질 못하면 미동만 하더라도 챔질을 해야 됩니다. 찌가 뭐 느낌에 그냥 꼬무락한 것 같다 하면 무조건 챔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입질이 크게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는 큰 오판입니다. 그냥 움찔만 해도 챔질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리고 먹이가 작으니까요. 그리고 또 어차피 또 빼내야 되잖아요. 오래 기다릴 수 없는 상황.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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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야, 그냥 와. 사이즈도 작아요. 근데 힘을 써요. 근데 딱 좋은 사이즈예요. 튜브찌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인데 지금 다른 곳의 붕어들하고 달리 주둥이가 작습니다. 거의 토종붕어에 가까운 주둥이입니다. 그렇다면 이 주둥이에 이 붕어 사이즈밖에 안 된다면 맞춰줘야 됩니다. 먹이 크기 아니면 어, 먹이의 바늘의 바늘 크기, 어, 또 먹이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먹이가 얼마만큼 물속에 들어가도 견뎌줄 거냐, 그것까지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한마디 했어요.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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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또 한 마리 나와요. 이 녀석은, 어, 아, 살짝 걸렸네. 위에 주둥이 걸렸는데, <laughs> 살짝 걸렸어요? 아니? 아, 제대로 먹었네. 정상적으로 먹었습니다. 정상적으로 먹었어요. 좋다, 좋다, 좋다. 아랫바늘에 열두 시입니다. 살짝 걸렸죠? 살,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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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오. 그냥 와, 그냥. 그, 버티기, 버티기 해본다고 튜브찌 낚싯대에서 버텨봅니다. 붕어가. 씨알도 크지도 않은 녀석이 버틸라고 그래요. 말이 되니? 말이 안 되죠. 아, 너무 살짝 걸렸다. 너무 살짝 걸렸던데 한 번만 톡 튀면 떨어져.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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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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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건 너무나 씨알이 좀 된다. 씨알이 좀 됩니다. 좋아요, 좋아. 아싸. 또 한 마리 나오고 있어요. 야, 야, 그냥 와, 그냥. 그냥 와, 그냥. 아, 이번엔 위에 바늘 먹었는데. 위에 바늘 먹었어요. 위에 바늘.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지마. 자, 위에 바늘 먹고 나옵니다. 위에 바늘. 위에 바늘 열두 시에 초등태. 자, 튜브찌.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지금 먹이밥을 맨 처음 삼삼 하나를 배합을 했죠. 그래서 낚시를 하다가 몇 마리 낚았잖아요. 삼삼 하나로 몇 마리 낚았고, 그 다음에 한참을 낚아내다가 잘 안 먹습니다. 까칠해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어제를 조금 섞었습니다. 이 삼삼 하나를 절반을 나눠서 집어제를 조금 섞었습니다. 그랬더니 또 먹어줍니다. 그러면서도 큰 먹이는 안 먹고 작은 먹이만 먹어줍니다. 그래서 손맛을 봤습니다. 이렇게 낚시를 하다가 어느 변화가, 변화, 변화가 있어서 낚시가 또 붕어가 잘 안 나온다. 그러면은 처음에 낚았던 이 밥, 먹이 밥, 이 밥을 계속 달아줄 게 아니라 변화를 줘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 먹는 밥 처음엔 먹었지만 그 후에 안 먹잖아요. 그럼 상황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바뀌면 바뀐 대로 또 다시 먹이밥을 조금 수정을 해서 집어제를 조금 더 넣어서 튜브찌 오늘 또 재밌고 즐거운 낚시 했습니다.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낚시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주변에 있는 쓰레기 한 개씩만 주워주세요.